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충전 정보 채널 용도변경티비입니다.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것은 즐거운 일입니다. 노래를 잘 부르기 위해서는 우선 그 노래의 가사를 정확히 알고 그리고 악보를 먼저 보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요즘 뜨고 있는 인기가요 용서에 대한 가사와 악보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 가요는 안동역에서를 작사한 김병걸 작사가가 작사하였고 딴따라 등을 작곡한 노영준 작곡가가 작곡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이 노래의 제목이 석양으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가요 용서의 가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서, 김병걸 작사, 노영준 작곡. 일 절 가사입니다. 황혼에 물든 잎새가 바람에 울고 간 거리, 내 마음을 묻지도 않고 돌아선 미운 사람아, 맺지도 못할 사랑 왜 내게 남겨놓았나. 차갑게 내민 손에 떨어진 눈물 잡지도 놓지도 못하는 마음 석양은 알고 있을까? 이 절 가사입니다. 황혼에 물든 하늘이 유난히 슬픈 이 저녁, 돌아온다는 약속도 없이 가버린 미운 사람아, 맺지도 못할 사랑 왜 내게 두고 갔나. 힘없이 내민 손에 떨어진 눈물 잡지도 놓지도 못하는 마음 석양은 알고 있을까? 고 송해 선생이 불렀던 딴따라, 나대길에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등을 작곡한 노영준 작곡가가 작곡했습니다. 노영준 작곡가는 교통방송의 음악감독으로도 봉직했고 그리고 천여 곡의 작곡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기 상승하고 있는 용서의 악보를 살펴보시면서 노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요 용서는 박우철 가수가 불렀습니다. 박우철 가수가 부르는 노래하는 모습은 딴따라 티비에서 보시면 잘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 기회를 내서 용서에 대한 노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